<laughs> 딱 한번 봐봐. 김포에서 개농장에서 구조할 때 눈도 안 뜬 한원장하고 같이 구조한 거잖아요. 그좀 큰 것 좀 한번 보여주려고.
아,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?
여태까지 한 번도 못 봤어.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. 서프라이즈 하려고. <laughs> 재웅 <laughs> 바빠?
아, 뭐야, 이거 내 옷 아니야?
아, 맞아. 이거 원래
왜 입어? 아, 더러워지는 거야.
아니야, 뭐야, 네, 아니요.
빨아 빨리.
내가 뭐 보여줄 거 있어. 짠.
누구야? 누구야?
네가 나한테 네가 아빠야 그래서 데리고 갔던 그 걔야.
어, 얘가 걔야? 어? 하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? 아니야?
맞아, 하얘네.
아, 근데 이렇게 노래졌어. 어, 귀여워요.
그러니까 닮았네.
이거 봐, 잡고 있는 거 봐.
개죽이, 개죽이.
개죽이.
1.2kg.
1.2kg.
응. 물론 지 엄마가 키우기는 했지만 내 옆에서 얘 커오는 성장 과정을 다 봤단 말이야. 사료 이렇게 하나 물어가지고 아, 제대로 씹지도 못하거든. 아, 오물오물거리는 게 <laughs> 사탕 빨아먹는 것 같아. 진료 기록 남기려면 이름 줘야 되잖아.
얘는 이름은 종찬이 어때?
안 돼, 안 돼. 재순이라고 할까? 재순이?
힘들었으니까 활짝 피어라 이런 뜻으로 꽃님이. 꽃같이 생겼잖아.
아, 옆에서 이런 얘기 듣고 있어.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막 어우, 어. 꽃님이가 가는 사람 아빠가 되는 거라고. 평생 책임져 줄 수 있는 아빠가 되는 거야. 콜?
자,
콜 해.
자, 가자, 가자.
꼬리 지르.
아, 왜 갑자기?
중간에 손을 왜 빼?
왜 갑자기?
중간에 손을 왜 빼냐고.
가만히 있어봐.
아, 중간에 손을 왜 빼냐고.
가만히 있어봐. 기쁜 마음으로 자, 빨리 접종 해주시고.
아, 접종.
아플 것 같은데.
주사를 잘 놓는 사람이 놓으면 하나도 애들이 안 아파해. 자, 좀 발라서 그래서 깽 소리 나지 않게. 봐봐, 봤지? 어? 봤어요? 응. 자, 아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
먹었어, 먹었어.
먹었지, 당연히.
와.
약을 넣고 나서 혀가 낼름거려 먹은 거예요. 2주 뒤에 보겠지만 아이랑 좀 많이 친해지길 바래요. <laughs> 뭐 아빠가 잘못한 거 있으면 큰아빠한테 일러. 알았지? 혼내줄 테니까.